자, 일단 집을 찾아온 아델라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어?
오, 여기가 브로의 house.
오.
So darkness style.
그치. 내가 또 어두운 거 좋아해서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모르겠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
있을 건 다 있지. 너도 있고 나도 있고.
에어컨!
그치. 에어컨이지. 에어컨이 좀 중요하긴 하지.
근데 침대가 하나인데, 내가 침대에서 자면 브로는 어디서 자?
하, 진짜 내 걱정하지 마. 나는 이 차가운 땅바닥에서 자는 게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평소에도 난 침대를 잘 쓰지 않아. 걱정하지 마. 뭐 같이 잘 수는 없잖아, 우리가. 어? 바닥에 매트 깔고 자면 되거든.
그러다가 슬그머니 침대 위로.
그치, 너가 잠든 거 확인하고 슬그머니 이제 손 슥 들어가고 안 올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컴퓨터 좀 써도 돼?
아, 써도 되지. 잠깐만. 그거 게스트로 들어가야 된다. 내 거로 들어가서 그 폴더 잘못 들어가면 큰일 난다.
<laughs> 본인 계정은?
난 웃으면서 답변을 해줬다. 아, 비밀번호가 걸려있기 때문에.
치,
물론 9999긴 한데 그것도. 남의 컴퓨터 뒤져서 뭐하게.
인터넷만 할 거야.
인터넷만 해.
화장실은 저쪽?
화장실에서 나온 아델라는 다시 한번 방을 쭉 돌아보았다. 왜?
방이 좀 삭막하네.
아, 그래? 삭막해서 미안하구만.
아니, 뭐라 하려는 게 아니고 뭔가 방이 특징이 없다고 해야 하나? 취미나 관심사가 안 보여서.
그럼 우리 함께 방을 꾸려 나가볼까?
만약에 책장 같은 거라도 있으면
있으면.
오, 브로는 이런 책들을 보는구나 하고 관심을 가질 텐데.
내가 책을 잘 안 봐서.
관심사나 취미? 방에서 그런 게 안 보여서.
아, 아델라 방에 뭐가 있는데?
전자 피아노도 있고 홈 레코딩 장비도 있지?
오, 피아노, 레코딩.
주로 음악 작업 위주로 세팅해놨어.
나도 피아노가 있긴 한데. 컴퓨터 피아노. 이거. 한번 보고 싶네.
<laughs> 우리 집에 와보고 싶다고?
알았어. 안 해, 안 해. 아이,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 어머님한테 인사도 드릴 겸 한번 가긴 해야지. 언젠가 한번 가게 되지 않을까?
아, 생각해보니 만말.
그치, 맞는 말이지.
컴퓨터 좀 쓸게.
아, 그래.
아델라는 컴퓨터로 웹서핑을 하고 나는 침대에 누워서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폰게임을 했다. 성실한 어른이는 매일매일 숙제를 합니다. 하루라도 일쾌를 빠뜨리면 인생의 모든 것을 잃는 듯한 기분이 들죠. 그러다 하루 일쾌를 빠뜨리면 허탈함을 참지 못하고 꼬접이 뭐야?
뭐해?
꼬접. 어, 변태. 아, 예. 아델라가 불쑥 내 쪽으로 다가왔다.
뭐야 뭐야? 야한 거라도 보고 있었어?
<laughs> 어. 아니, 그냥 게임하고 있었지.
게임? 아, 무슨 게임인데?
이름 말해도 모를걸? 흔한 뽑기 망게임입니다. 폰게임이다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 게임은 나보다 순이가 더 잘 알지.
수희씨? 게임 많이 해?
응, PC방에 자주 놀러 가잖아. 그리고 게임 방송? 그런 것도 많이 보는 것 같고.
아, 또 농튜브 구독자였구만.
난 하나도 안 보거든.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게임이야?
쓱 보니 컴퓨터는 꺼져 있다. 인터넷 다 했구나.
아, <laughs> 별로 재미없어서.
아기야, 우리 집에 왔으면 나랑 놀아야지. 인터넷이랑 놀면 쓰나. 아, 그럼 뭐 야식이나 먹을까? 좀 가져온 게 있긴 한데.
Thank you, thank you.
아, 좋지 좋지. 술도 한잔하고. 우리 집에 잭 다니엘 허니 그거 사놨거든요. 또 제가 먹으려고. 그거 한 잔 또 하면 되겠다, 맞지? 대사 못 봤네. 아이작 시키자고? 아이, 뭐 아이작이에요. 같이 먹고 마시고 이제 얘기하고 놀겠죠? 아이, 누굴 먹여. 하루에 한 잔씩 하고 있어요. 정말 미래가 없는 사람처럼 먹는다. 갑자기 너무 폭식하면 체할 텐데.
No, 말리지 마. 나 다 먹을 거야, 다! 다 가져와!
혹시 내가 술을 깠나? 술 마셨는데. 예, 나중에 체했다고 소화제 찾지 말고. 이럴 줄 알았으면 소화제도 같이 사올 걸 그랬나?
알았어, 적당히 먹을게.
뭐 갑자기?
하, 회사 돌아가면 또 아무것도 못 먹는데.
아쉬운 대로 델라는 좀 천천히 먹기 시작했다. 안 먹진 않는구나. 평소에 먹을 것 때문에 많이 쌓여 있었나 봐.
그렇지 뭐. 평소에 겪는 스트레스는 다 먹는 거에서 오는걸?
아, 다이어트 해야지.
먹고 싶은 거 주위에 많이 보이는데 체중계가 그 앞에서 알랑거리고.
아이돌이면. 아, 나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아이고, 참자 참아. 매일매일 한약 먹는 기분으로 식단 조절용 음식만 먹고.
그러다가 이제 한번 확 놓으면 이렇게 치킨 파리 하는 거지.
음.
아휴, 몰라. 나중에 또 빼겠지.
아, 그래도 결국 빼겠다는 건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뭐 생각이라기보단 그냥 습관처럼 몸에 배인 거지. 편의점도 비슷하잖아. 매일매일 거기로 출근하니까.
음.
생각을 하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관성처럼 돌아가는 거지. 진짜로 돌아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음.
브로는 집에서 뭐해? 늘 폰게임만 하는 거야?
나? 방송하는데? <laughs> 왜? 유튜브 처음 보냐?
그거 말고 딴 거는? 자기 개발이라던가.
아씨. 하는 거 없는데. 나 하루 12시간씩 방송하는데? 자기 개발도 <laughs> 하고는 있지. 요즘 시대엔 스펙도 많이 신경 써야 되잖아.
응.
어, 하지.
그렇지.
어. <laughs>
그 스펙이 그 스펙이었던가? <laughs>
음. 아델라는? 평소에 뭐해?
미는 뭐 연습만 하지.
그치, 너가 연습만 하듯이 나도 방송만 하지. 스트레스 푸는 취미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야.
딱히 없는데.
아, 딱히 없다라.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면 그냥 자. 하루 종일 자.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취미로 가는 건 노래방 정도?
노래방 한번 가야겠네, 나랑. 노래 부르는 건 또 연습이 아니야?
<laughs> 연습으로 부르는 거랑 노래방에서 부르는 거랑 완전 달라.
그치, 다르지. 나랑 노인코레방 한번 가자.
프로게이머도 그럴걸? 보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경기 연습하는 거랑 즐게 하는 거랑은 완전 다르니까.
연습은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며 하는 거고 취미는 긴장을 풀고 하는 거니까. 다른 취미는?
그게 좀 여러 가지 해보고 싶긴 했는데 또 너무 놀러가는 티를 내면 연습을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눈치가 보여서.
그런 것까지 눈치를 봐야 되는 건가?
그래서 난 조용한 애들이 부럽더라.
내가 좀 조용하긴 하지, 맞지?
혼자서 책 읽는 애들.
아,
연습생들 중에도 있거든. 되게 좀 스마트하게 보이고 나중에 말도 잘하고 교양 예능 같은 거 잘 찍을 것 같았어.
음. 사람이 책을 많이 읽긴 해야 되는데.
그것도 다 방송으로 연결해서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책 읽고 있으면 회사 사람들이 봐도 취미는 취미인데 좀 건전한 취미?
건전한 취미라.
그렇게 보이잖아. 아, 좋아하는 취미 하나 있어.
어, 뭔데?
노래 아무거나 녹음한 다음에 집에서 믹싱하는 거. 그거 재밌어.
오.
응, 응. 그거 소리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톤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면 재밌거든.
나중에 내 노래 한번 믹싱해볼래?
내가 못 부른 부분도 그걸로 되게 잘 부른 것처럼 바꿀 수 있어서 되게 신기해.
어? 야, 그거 말하면 어떡해. 사람들이 나 믹싱하는 다 안다, 야.
그래서 집에 있을 때는 노래 연습해서 부른 거 믹싱해보면서 놀아.
아, 진짜. 아, 근데 그것도 일이랑 연결되긴 하네.
그런 걸 좋아하니까 가수가 되고 싶어 하는 거지.
아, 뭘 알고 있어요. 아이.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분위기.
나 가수 될 수 있을까?
어차피 두 개 뭘로 가든 다 이어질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여러분 뭐 분위기상 이걸로 가는 게 맞겠죠? 아, 꼭 될 수 있어.
왜?
아씨, 왜 나한테 물어봐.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될 수 있을 거야가 아니고 꼭 돼야 돼.
어, 응?
그래야 팬미팅 하지. <laughs> 어? 어, 뭐야, 진짜네? 어?
어.
뭐야?
<laughs> 아, 맞다. 브로랑 그런 약속했었지, 참.
오, 이상하다. 내가 만들었냐 이거? 내 망상 속에 있는 게 이게 나온 건가?
안 까먹었거든?
안 까먹었지?
기억하고 있었어.
내가 한 번도 안 봤는데 이상하다. 하는 거 보니까 분명 까먹었네.
그래도 요즘엔 좀 자신이 없어져서. 회사에선 그동안 되게 자신 있는 척 했거든. 솔직히 말하면 허세도 많이 부렸어. 아델라는 number one, world star가 될 거야. 그런 식의 허세? 회사 사람들 보기엔 가소로웠겠지. 그냥 나도 연습생 중에 한 명인데.
아니요, 나루토도 호카게 된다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요즘 아이돌 그룹에 외국인이 드문 것도 아니고 나 같은 애들 많을 텐데. 요즘 들어서 부쩍 계속 그런 생각이 들어. 뭐 하다가 잘 안 되면 그때마다 딱 그 생각이 들어. 아, 여기까진가.
혈통빨이라고? 야, 얘도 피지컬은 되거든?
다 그럴걸?
어?
너만 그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회사 애들 다 그럴 거야. 데뷔한 프로들도 다 그런 생각할걸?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는 건 자연스러운 거야. 아, 죄송해요. 못 읽겠어요, 이거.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이거 그냥 스크립트만 보고 넘어가는 걸로.
<laughs> 그렇게 힘든 거 아니야. 그렇게 끙끙 앓는 것도 아니고. 그냥 허탈하고 좀 지친 것 같아. 응.
그럼 좀 쉴까?
그렇게 심각하게 나쁜 건 아니고 좀 지쳐서 그래. 식단 조절도 그렇고 연습한 후에 평가받는 것도 그렇고 외부 활동 갈 때마다 보고하는 것도 그렇고 뭐 하나 할 때마다 눈치 보는 것도 연애도 마음대로 못하는 것도 다. 도망다니는 거 아니거든?
맞아. 돌아가기 전까지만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아, 그래도 왠지 갑자기 너무 흐트러지는 것 같아서 좀 죄책감이...
뜨범 뜨범. 이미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고, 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 어? 말 못하겠지, 어? 그니까 내려놓고 지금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지내. <laughs> 하는 김에 연애도 하면 되겠네. 어?
그게 하고 싶다고 바로 되는 줄 알아?
아이, 뭐 사람만 있으면 되지.
회사 돌아가면 더 이상 연애 못하잖아. 그런 시한부 연애를 누구랑 해?
아, 일단은 뭐 즐겨보자는 거지. 어, 나랑 하면 되겠네. 그래. 여기 나 있네.
브로, 농담이 지나친 거 아니야?
차였나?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시한부 연애는 브로가 보기에도 좀 이상하잖아.
<clears throat> 아이, 몰래 만나면 되지.
회사 돌아갈 때까지만 연애하자는 거 받아들일 수 있어?
아우, 나는 감사합니다지.
농담 아니야? 정말로 미를 좋아하게 됐는데 내가 딱 회사 돌아가서 이제 연습에 매진해야 된다고 그만 만나자고 하면 쿨하게 헤어질 거야?
당연하지. 야, 헤어져 줄게. 아이돌 은퇴할 때까지 내가 기다릴 수도 있는 거고.
그래, 그게 뭐야?
물론
그 사이에 다른 여자 만나러 갈 거면서.
만나고 헤어질게. 너 은퇴하면 헤어질게. 30까지 솔로로 지낼 자신 있어.
그런 자신은 좀 버려.
아, 진짜 너 은퇴할 때쯤에 깔끔하게 헤어지면 돼.
진짜 장난으로 말하는 거 아니야.
뭐? 4년 남았네?
내가 얼마나 변덕이 심한데.
조용히 하세요.
일주일 뒤에 당장 회사 돌아갈지도 몰라. 그런데도 사귀자고?
일주일이면 충분해.
왜?
예뻐서. 나 예쁜 사람 좋아해.
My honey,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laughs> 미도 솔직한 게 더 좋지만.
네 마음이 이뻐. 마음이. 하, 너무 이뻐.
그럼 진짜 진짜 사귄다? 회사 돌아가기 전까지만 사귄다? 진짜?
진짜? 갑자기 좀 혼란스러워졌다. 말 실수한 거 아니지?
왜? 취소?
안 돼, 안 돼. 한 번 뱉은 말은 취소 안 돼. 안 돼, 안 돼. 취소 안 돼. 응.
알았어. 그럼 딱 그 전까지만 사귀는 거야?
아, 너무 좋아. 응. <laughs>
그래도 오늘은 허니가 바닥에서 자고 내가 침대에서 자는 거야. 오케이?
아, 당연하지. <clears throat> 어이구, 12시까지 37분 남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슬그머니 올라오면 안 돼?
오늘은 그렇게 하자. 슬그머니 내려오지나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내려와줘. 내려와줘. 부탁할게. 바닥에 잠자리를 세팅하고 불을 껐다.
막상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더 어색하네. 아델라가 항상 쓸데없는 이야기라도 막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았다. 뭐라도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으면 어색하지 않으니까. 그러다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둘만 있으니까 어색하긴 어색한데. 슬그머니 침대 밑으로 내려와 줬으면. 자자.
아니, 잘 자.
너도. 오늘은 피곤한 하루였어. 결국 그날은 아델라가 신경 쓰여서 몇 시간 동안은 잠도 못 자고 뒤척이다가 뒤늦게 잠들었다. 진짜 잠만 잤어? 어, 뭐야? <gasps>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람? 어? 눈을 뜨자마자 심쿵. 아침이야? 뭐해?
사람 구경.
너 지금 끼 부리는 거야? 애완용 고양이가 된 기분이다. 아침에 일어나니 아델라가 이상한 포즈로 침대에 누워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 이건 대체 무슨 상황? 아, 내가 집에 데려왔었지? 하지만 포즈가 너무 뇌쇄적이라 심장이 안 좋은데. 당신, 아.
오케이. <laughs> 하리는 집에 자주 여자애를 데려오나 봐.
네? 아닌데요? 처음인데요? 무슨 소리세요?
농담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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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방에 여자 물건 하나도 없어.
농담이었구나. 아우. 아, 진짜 깜짝 놀랬잖아.
나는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하리는 점심시간대까지 계속 쭉 자더라?
아, 그때 속옷 버리길 잘했지. 아, 그거야 어제 좀 잠을 설쳐가지고. 편의점에 오후에 출근하니까 보통 점심쯤 일어나지?
나 혼자 일찍 일어나서 심심했단 말이야.
아, 진짜? 나 깨우지. 그럼 좀 더 늦게 일어나지 그랬어.
자고 싶다고 잠이 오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농담이에요.
난 항상 오전 7시에 칼같이 일어난다고.
아, 맞네. 몸에 배어있네.
평소 같았으면 아침밥 먹고 회사에 갔을 텐데.
아, 회사에 안 가니 아침에 할 일이 없어졌구나.
하리가 일찍 일어나면 같이 조깅이라도 할까 했는데.
아침 조깅이라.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조깅? 밥 먹었어? 안 먹었겠지, 멍청아.
당연히 안 먹었지. Very very hungry.
혼자 일어나서 아침 먹었겠냐? 냄비에 물을 받고 라면을 끓이기 시작했다.
오, 라면 끓여주는 거야?
뭐야? <laughs> 라면 좋아해? 라면밖에 없어서 미안하네. 햇반은 있는데 이게 반찬이 없어서 참 시켜 먹어야 되나.
라면이라도 괜찮아.
아, 진짜? 잠시 후. 아델라는 호호 불면서 라면을 먹기 시작했다.
와,
맛있지? 맛없어?
되게 몸에 나쁠 것 같은 맛이야.
어? 원래 몸에 안 좋은 게 다 맛있어.
<laughs> Bad delicious food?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신선한 맛 표현이다. 라면 평소에 안 먹어?
절대 안 먹지.
어, 나 절대 안 먹는데. 컵라면 같은 것도?
컵 누들까지는 오케이.
별 차이 없지 않나?
아니야, 쌓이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차이가 크다고.
밥 먹고 오후에는 뭐 할 거야?
허니는? 오늘도 알바하러 가?
아, 나 오늘 알바 빼려고? 천천히 준비하고 나가면 돼.
<laughs> 그러면 집은 내가 지키겠네?
아, 우리 집에서 또 이상한 거 하고 있으면 안 돼. 알았지? 내 컴퓨터 비밀번호 막 뚫고 그러면 안 된다.
왜? 왜?
아,
내가 못 믿어?
믿지. 다 믿지. 아니, 그냥 상상해 본 적이 없는 일이라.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너가 딱 있어봐. 얼마나 이게 행복한 하루가 될까? 부럽네.
오케이.
아델라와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슬슬 편의점에 갈 준비를 해야겠다. 아이, 부럽다 임마. 아이, 부럽다.